14장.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의 자녀이니 죽은 자를 위해 애도할 때 여러분의 몸에 상처를 내거나 머리를 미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 가운데서 여러분을 택하셔서 그분의 소중한 보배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혐오스러운 것은 무엇이든지 먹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먹어도 되는 짐승은 소와 양과 염소, 사슴과 노루와 수노루, 들염소와 산염소와 영양과 산양과 같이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모든 짐승입니다. 그러나 낙타와 토끼와 바위 너구리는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들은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아서 부정한 것입니다. 돼지도 먹지 마십시오. 돼지는 굽이 갈라졌지만 새김질을 하지 않아서 부정한 것입니다. 그 주검을 만져서도 안 됩니다. 물속에 사는 것 가운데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무엇이든 여러분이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지느러미나 비늘이 없는 것은 먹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부정한 것입니다. 정결한 새는 무엇이든 먹어도 됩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는데 다음 새들은 먹지 마십시오. 곧 독수리, 참수리, 검은 대머리 수리, 솔개, 수리, 각종 말똥가리, 각종 까마귀, 타조, 쏙독새, 각종 매, 금눈 쇠 올빼미, 큰 올빼미, 흰 올빼미, 사다새, 물수리, 가마우지, 황새, 각종 왜가리, 오디새, 박쥐입니다. 날개 달린 곤충은 부정하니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정결하고 날개 달린 것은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거룩한 백성이니 죽은 채 발견된 것은 무엇이든 먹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것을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외국인에게 먹으라고 주거나 그에게 파는 것은 괜찮습니다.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삶지 마십시오.
매년 여러분의 밭에서 거둔 농산물 가운데서 10분의 1, 곧 11조를 예물로 드리십시오. 여러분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양떼와 소떼에 처음 태어난 새끼와 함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 곧 하나님께서 예배를 위해 정해주신 곳으로 가져가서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며 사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곳이 너무 멀어서 그곳까지 11조를 가져갈 수 없을 경우에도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11조를 돈으로 바꾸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예배 받으시기 위해 택하신 곳으로 가져가십시오. 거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사십시오. 소나 양, 포도주나 맥주, 그 무엇이든 여러분이 보기에 좋은 것을 그 돈을 주고 사십시오. 그런 다음 여러분과 여러분의 온 집안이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앞에서 잔치를 벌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의 성읍에 사는 레위인을 잊지 말고 잘 보살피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처럼 재산이나 자기 소유의 유산을 상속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매 3년 끝에 그해 거둔 모든 곡식의 10분의 1을 거두어들여 창고에 따로 저장해 두십시오. 재산이나 유산이 없는 레위인과 여러분의 동네에 사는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위해 그것을 비축해 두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먹을거리를 풍성히 얻게 될 것이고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